1955년 4월 18일 미국 프린스턴 병원에서 세기의 천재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 세상을 떠납니다. 자신의 신체가 연구되는 걸 원치 않았던 아인슈타인. 자신이 죽으면 시신을 화장해 그 재를 비밀리에 뿌려달라는 구체적인 유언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그의 바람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를 부검했던 병리학자 토머스 하비가 그의 뇌를 훔쳐갔기 때문입니다. 그는 대체 왜 아인슈타인의 뇌를 홀랑 훔쳐간 걸까요? 이웃집 과학자가 광고 좀 곁들여서 공짜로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입소문까지 부탁드릴게요. 세기의 천재 아인슈타인의 뇌가 너무 궁금했던 토머스 하비는 연구란 명분을 내세워 아인슈타인의 유족 허락 없이 뇌를 훔쳤습니다. 이 때문에 그는 프린스턴 병원에서 쫓겨났는데요. 하지만 이미 엄청난 연구 대상을 손에 넣은 그는 이에 굴하지 않고 아인슈타인의 뇌 흑백 사진을 수십 장 찍습니다. 심지어 뇌를 각각 10cm씩 무려 240조각으로 자른 뒤에 두 개의 단지에 담아 방부 처리해서 집 지하실에 보관했는데요. 이거 무슨 쏘 보는 것도 아니고. 그는 연구를 위해 각 조각에서 조직 샘플을 채취하고 현미경용 슬라이드에 담았습니다. 그런데 아인슈타인의 뇌가 일반인 뇌보다 가볍다는 것 외에는 별다른 특이점을 못 찾았대요. 그래서 전 세계의 뇌 분야 다른 학자들에게 당신들도 같이 연구해보자면서 아인슈타인의 뇌 일부를 여기저기 보냈습니다. 아인슈타인의 뇌 샘플을 받은 과학자 중에는 해부학 수업으로 유명한 신경해부학자 메리언 다이아몬드 박사도 있었습니다. 그녀는 본래 환경에 따라서 쥐의 두뇌 능력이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밝혀내 학계의 주목을 받은 바 있는데요. 지금은 돌아가셨습니다. 그녀가 명성을 얻게 된 건 아인슈타인의 뇌 조각을 손에 넣은 이후였습니다. 1985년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메리언 다이아몬드와 토머스 하비를 비롯한 공동 연구진은 아인슈타인의 대뇌피질 특정 부위와 남성 11명의 대뇌피질 샘플을 비교했습니다. 그 결과 아인슈타인의 뇌는 일반인의 뇌보다 신경교세포가 유의미한 수준으로 많았습니다. 신경교세포는 뉴런을 둘러싸고 보호하는 세포들입니다. 당시만 해도 크게 주목받지 못했던 뇌세포인데 이 연구로 신경교세포가 뇌 발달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다, 이런 사실이 알려지게 됐습니다. 이에 저명한 신경외과 전문의이자 신경과학자 라홀 잔디얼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이 죽은 후 토마스 하비가 찍어놓은 사진들은 원래 자세히 분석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1999년 아인슈타인의 뛰어난 뇌란 제목의 한 연구가 발표되고 아인슈타인 뇌의 두정엽 구조가 남다르다는 점이 알려집니다. 그의 뇌가 조각나기 전에 찍힌 사진들이 그 증거였습니다. 연구진들은 이러한 뇌 구조가 아인슈타인의 시공간 인지 능력, 수학적 능력을 강화시켰을 것으로 추측했습니다. 2012년 진화 인류학자인 딘 포크 박사는 국립의료박물관에서 아인슈타인 뇌 원본 사진 12장을 입수해서 분석했습니다. 다른 연구에서 기술한 85개의 뇌 조각에서 확인된 복잡한 이랑과 고랑 패턴도 함께 연구했죠. 그 결과 추상적인 사고에 중요한 전전두엽 피질과 두정엽, 시각 피질의 주름이 특이하고 또 복잡한 패턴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 복잡한 주름 패턴은 그 영역에 유난히 더 넓은 표면적을 제공했을 것이고 아인슈타인의 놀라운 능력에도 기여했을 거라고 추론했습니다. 특히 딘 포크 박사는 전전두엽 피질의 남다른 특징이야말로 아인슈타인이 시공간 사고 실험을 할 때 추상적 사고 능력에 아주 크게 기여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의 뇌는 연구되어야 한다는 공익적, 또 학술적 사명감에 급기야 위대한 학자의 뇌를 훔쳐간 토마스 하비. 비록 그의 무모한 행동 덕분에 뇌가 작동하는 방식에 대한 이해의 지평이 넓어지긴 했지만 뇌를 넘겨받은 학자들이 발표한 연구들이 대부분 과정상 오류 때문에 인정받지 못한 경우도 많았고요. 윤리적으로도 이거 두고두고 지적을 받고 있기 때문에 후대 연구자들에게 여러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과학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